안녕하세요. 우리 집 건강지킴이입니다. 혹시 밤마다 다리가 욱신거리거나 자고 일어났는데 몸이 무겁고 피로가 풀리지 않으신가요? 혹은 혈압 때문에 걱정 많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과일 하나가 이런 불편함을 자연스럽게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붉은 보석, 체리입니다. 체리, 단순히 맛있기만 한 과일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체리는 그 새콤달콤한 맛 뒤에 항산화, 통증 완화, 수면 개선, 다이어트, 심혈관 건강 등 놀라운 건강 비밀을 간직한 과일입니다. 특히 50, 60대 여성분들에게 체리는 놓치면 아쉬운 슈퍼푸드예요. 갱년기 이후의 불면, 관절통, 혈압 문제, 우리가 자주 겪는 이런 불편함들에 체리가 은근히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그럼 지금부터 체리의 건강 효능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관절 통증 완화 효과입니다. 혹시 밤에 다리가 쑤셔서 잠 설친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파스를 붙이기도 하고 찜질도 해보지만 뭔가 속에서부터 편안해지는 방법 없을까 고민되셨을 텐데요. 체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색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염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요. 실제로 미국 미시간대 연구에 따르면 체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관절통과 근육통이 현저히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통풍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 체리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체리를 섭취한 그룹은 발작 빈도가 35% 이상 줄었다고 보고되었어요. 두 번째는 수면 개선 효과입니다. 갱년기를 지나며 잠이 안 온다, 새벽에 자주 깬다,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는 분들 많으시죠? 체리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성분이 자연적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잠들도록 도와주는 생체 호르몬인데요. 인위적으로 알약으로 섭취하는 경우도 많지만 체리처럼 자연에서 얻는 멜라토닌은 흡수율도 높고 부담도 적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수면 장애를 겪는 중장년층에게 체리 주스를 하루 2회 2주간 제공한 결과 수면 시간이 평균 84분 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체리는 자연스럽게 숙면을 유도하는 과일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심혈관 건강에 이로운 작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압, 콜레스테롤 걱정 많으시죠? 체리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유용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칼륨과 폴리페놀 때문입니다. 체리의 풍부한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춰주고 폴리페놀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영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체리를 하루 300g 섭취한 실험군이 수축기 혈압이 평균 7mmHg 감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혈압약 초기 처방 효과와 비슷한 수치예요. 혈관이 건강해야 뇌도 심장도 안전합니다. 체리는 매일 조금씩 섭취할수록 혈관 나이를 젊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요즘같이 일교차가 크거나 감기 바이러스가 유행할 땐 작은 외출에도 체력이 떨어지고 피곤함을 쉽게 느끼죠. 특히 여성 호르몬 변화 이후엔 몸의 방어력이 눈에 띄게 약해지는 시기입니다. 체리에는 비타민C와 아연, 안토시아닌이 고루 들어있어 체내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체리의 색이 진할수록 이런 항산화 성분 함량이 더 높다는 사실. 즉, 짙은 붉은빛을 띠는 체리가 더 강력한 면역 보조제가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다이어트와 복부지방 감소 효과입니다. 혹시 요즘 허리띠가 전보다 더 조여지는 느낌 또는 체중은 안 늘었는데 배가 볼록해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체리는 포만감을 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은 반면 당지수도 그리 높지 않습니다. 게다가 체리 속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지방을 분해하고 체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실제로 체리 추출물을 투여한 쥐 실험에서도 복부 지방량이 감소하고 체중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단맛에 집착하지 않아도 체리 하나로 간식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다는 점. 특히 저녁 시간대, 배고플 때 체리 몇 알만 드셔도 폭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피부 노화 예방입니다. 거울을 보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눈가 주름이 깊어졌거나 피부톤이 칙칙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체리는 피부를 탄탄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C와 안토시아닌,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 유지에 기여합니다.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에 수분이 생기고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실제로 체리 추출물 성분은 화장품 원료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체리, 그렇다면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아침 공복에 생체리 몇 알 섭취하는 겁니다. 혹은 냉동 체리를 해동해서 요거트에 넣어 드셔도 좋고요. 체리 주스를 100% 착즙 제품으로 선택해 아침과 저녁 공복 시간에 한 잔씩 마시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또 오트밀이나 샐러드에 토핑으로 활용하면 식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가죠. 무엇보다 화학 첨가물이 없는 자연식품 그대로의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체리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체리는 당분이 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제한하시는 것이 좋아요. 하루 10에서 15알 정도가 적당하고 주스 형태로 드실 땐 100% 착즙 주스인지 꼭 확인하세요. 둘째, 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체리를 과다 섭취할 경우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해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셋째, 혈압약이나 진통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체리의 혈압 낮춤 효과와 중복될 수 있으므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뒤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잠깐 정리해 볼게요. 체리는 단순히 달콤한 과일이 아닙니다. 염증 완화, 통증 억제, 수면 개선, 면역력 강화, 혈압 조절, 피부 노화 예방까지 정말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작지만 강한 과일입니다. 특히 50, 60대 여성분들께 필요한 기능을 복합적으로 지원해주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혹시 오늘 저녁 입이 심심하신가요? 그렇다면 달달한 간식 대신 체리 몇 알 어떠세요? 달콤한 맛 뒤에 숨겨진 건강한 변화, 오늘부터 체리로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블루베리의 뇌 건강 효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리 집 건강 함께 지켜가요. 감사합니다.